이 gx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안에 있는 함수가 x축에 접할 수는 있지만 뚫고 갈 수는 없습니다. 이 지수함수 범위를 체크하면 0보다 크고 2보다 작습니다. 그러면 이 fx가 0하고 2 사이에서 x축을 뚫고 가지 않으면 되네요. 그 말은 x가 0하고 2 사이에서 fx가 0보다 크거나 0보다 작다라는 뜻이죠. Fx가 0보다 큽니다. 그러면 gx는 절대값 없이 fx랑 같죠. 그럼 g'x를 구해봅니다. 합성함수 미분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나는데 gx는 x equal 0에서 극소네요. 그러면 도함수를 보면 어떻죠? 이것은 도함수의 부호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x equal 1에서 fx도 극소가 되죠. 그런데 g' ln3이 0보다 작네요. 따라서 ln3 대입해보죠. 계산해주면 f' 2분의 3 곱하기 양수가 되죠. 0보다 작아야 되니까 f' 2분의 3이 0보다 작죠. 조건을 만족하는 3차 함수 fx를 같이 보시죠. 2분의 3에서 접선의 기울기 음수여야 되는데 기울기가 양수네요. 따라서 이 경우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fx가 0보다 작은 경우를 해보죠. 그러면 gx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타나고 g'x도 구해놨고 f'1은 여전히 0이죠. 이번엔 fx가 x equal 1에서 극대를 가져야 접혀 올라가면 극소가 되죠. 이제 마지막 식을 한번 정리해보죠. 두 값이 절대값끼리 같아야 하는데 8분의 3 같으니까 지워봅니다. 따라서 절대값, 절대값 서로 같죠. 이제 그래프적인 해석을 해봅니다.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fx를 그려봤죠. 1에서 극대값을 갖고 2분의 3에서 기울기 양수여야 됩니다. 아까 뭐라고 했죠? g' ln3 0보다 작다고 했는데 우리 마이너스가 붙어서 아까랑 다르게 f' 2분의 3이 0보다 큽니다. 따라서 극소점은 2분의 3보다 왼쪽에 있네요. 이 fx 0하고 2 사이에서 0보다 작아야 되는데 주어진 구간 0하고 2 사이에서 최대값은 2가 되죠. 따라서 f2가 0보다 작거나 같죠. 이것은 양수고 이것은 음수입니다. 따라서 둘이 더해주면 0이구나 라는 뜻이죠. 이제 f'1이 0인 걸 이용해서 f'x를 정하고 fx도 구해줍니다. f'2분의 1 더하기 f2분의 1이 0인 걸 이용해서 m도 k로 표현해주고 f2는 하고 정리해서 k의 범위도 설정합니다. g0은 마이너스 f1이고 8분의 9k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따라서 g0의 최소값은 8분의 9 곱하기 7분의 8 마이너스 2분의 1, 즉 14분의 11이 되고 구하는 값은 25가 됩니다.